형, 언젠간 형이 살고 있는 아파트 팔겠지? 근데 아파트 팔고 나서 조마조마 마음 졸이면 어떡할 거야? 하자담보 책임이라는 게 있어. 집을 매도해도 매도인은 부동산에 하자가 있으면 책임을 지라는 말이야. 헐, 이거 원 팔고 나서도 두 다리 쭉 피지도 못하네. 이런 일은 매매 계약 시 은근히 자주 일어나는 일들이야. 하자담보 책임 분쟁 소지를 미리 차단하는 법을 알려줄게. 매매계약서 특약을 보면 현 상태를 확인하고 하는 계약임 이라는 특약이 있을 거야. 만약에 매수인이 이사 온 후 한 달 뒤에 누수가 있는 걸 확인하고 계약 시 내가 이걸 알았다면 이 계약 안 했을 거야 하고 형에게 하자담보 책임을 운운하면 형은 어떻게 항변할 거야? 집 팔기 위해 집에 누수가 있는지 천장도 한번 뜯어보고 <laughs> 도배 장판 싹 뜯어보고 옷장 뒤 벽 상태도 확인해야 될까? 이제 특약 내용을 이렇게 좀 바꿔보자. 부동산 분쟁 소지를 미리 차단하고 협상하는 게 동생이 하는 일이야. 이제 발 쭉 펴고 새 집에서 걱정 없이 지내. 다음에는 대리계약 시 분쟁을 대비하는 법을 알려줄게. 감사합니다.